2월 12일 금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1절로 20절 말씀, 요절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2절 말씀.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은혜가 흐르는 식구들이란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가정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조부모님, 부모님, 자녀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세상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 가정에 임한 풍성한 은혜가 이웃 가정에도 전해지고 교회에도 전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가정은 가장 작은 신앙 공동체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이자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처음 만나는 곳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의 경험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좋은 도구로 사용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가정이 사랑이 넘치고 나눔과 섬김을 통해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최초 모델로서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는 작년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세계 경제가 어려워졌음은 물론이고 사람들 사이에 불신의 벽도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가족만, 우리 교회만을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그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는 우리보다 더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돌아봐야 했던 때였음을 깨닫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은혜가 가장 필요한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 자신보다 더 많은 물질과 권력, 명예를 가진 사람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이웃들의 삶을 돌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과 나눔, 섬김이 그들에게는 큰 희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가정에도 한결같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과 교회를 통해 세상에 흘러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